와, 씨발, 가자. 바로 이거지. 이게 바로 주식 아니겠습니까? 현재 시간 9시 3분. 아따, 막 기분 좋습니다. 기분 좋아. 예, 폰을 열자마자 개급등을 해줬고요. 자, 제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베이스 2배짜리 오늘 12% 급등했죠. 자, 코인베이스 거래소를 무조건 추매를 해줘야 한다, 매수를 해줘야 한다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제가 이 조정 올 때 매수를 해줘야 한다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졸라게 영상을 찍으면서 올렸습니다. 예, 화제 유튜브 떠오르는 샛별 유튜브 나만사면물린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이거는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따봉도 함께 눌러주십시오. 자, 엄청나게 큰 급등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입만 씹으려는 유튜버가 아니란 걸 여러분들이 알고 있습니다. 왜? 저는 이 계좌를 오픈하면서 여러분들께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자, 계좌를 오픈 안하고 이 실전 투자에 대해도 참여 안하고 이렇게 입만 씹는 게 아니라 저는 실전 투자 대회도 참여를 하면서 여러분께 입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제 계좌를 인증하면서 말하고 제가 말하는 것은 완전히 틀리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보십시오. 10,000명 이상 참여한 이 상태에서 수익률 90%에 달하고 있고 지금 이제 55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따, 뭐 오늘 올라가면 막 30일까지 또 랭킹이 바뀌겠는데, 현재 코인은 88%의 수익률을 거두고 있고 계속 홀딩을 할 거고요. 제가 코인베이스 거래소 3배짜리도 또 투자를 하고 있죠. 자, 22% 급등! 자, 변동성이 장난 아닌데요. 자, 이렇게 하락할 때 추매를 해랬고, 저 역시 입만 씹지 않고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 또 3배짜리 또 투자하고 있는데, 자, 수익률이 152%까지 상승했습니다. 평단가 15달러밖에 되지 않습니다. 저는 자, 평단가 15달러는 여기입니다. 여기 뭐 전고점 뭐 140달러인데 뭐 140달러까지는 뭐 충분히 저는 갈 거라 생각하고 있는데 140달러 가면 저 계좌는 뭐 10배입니다. 10배. 10배고, 자, 매그니 세븐도 지금 이제 83%. 자, 그리고 삼슬라도 제가 뭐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데 삼슬라도 지금 수익률 지금 양전돼 가지고 수익률 지금 13%죠. 뭐 있는 종목은 뭐 절대 팔지 말고 계속 존버를 할 거고, 자, 제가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고 레버리지 곱하기 2배짜리 계좌도 이렇게 수익률이 좋습니다. 자, 이 수익률을 계속 오픈하는 이유는 제가 이 오픈해야지 제 말을 듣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고 매수를 할 거 아닙니까? 자, 물려있는 종목들이 한 개도 없고, 현재 모든 종목이 수익 중이고 현재 자산은 한 2억 700만원 가까이 됩니다. 3억까지 충분히 올해 돌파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자, 2억 700에서 가장 크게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코인베이스 거래소에 약 1억 5천 이상이 2배짜리와 3배짜리에 투자를 하고 있다. 자, 제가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졸라게 올라갈 것이다, 걱정하지 말고 계속 구매를 해줘라. 정말 엄청나게 큰 수익을 보일 것이다. 자, 코인베이스 거래소는 비트코인이 졸라게 올라가도 올라가고 자코인들이 올라가서 졸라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 거래소를 투자를 하고 있고, 제가 이 비트코인이 신고가만 뚫어버리면 정말 엄청나게 올라갈 것이다. 신고가를 뚫어버리기 전에 코인베이스 거래소를 매수를 하라고 얘기했는데 신고가를 뚫어보니까 엄청나게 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4년 전에 2020년에 반감기 이후 신고가를 뚫어보니까 비트코인이 1300만원에서 8천만원까지 약 7배를 올라가더라. 그래서 비트코인보다 더 많이 가는 종목을 매수해야 하는데 그게 바로 코인베이스 거래소다. 그리고 7배를 갔으니까 이번에도 신고가를 뚫어버리면 최소한 3배 이상은 간다. 3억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올해 연말까지 1억 4천 10만 달러까지 뭐 충분하게 도달할 수 있고, 10만 달러를 도달해버리면 이때가 신고가를 뚫어버리면 충분하게 3배, 5배 정도는 갔으니까, 4년 전에 보면 2016년에 보시면 요때는 대통령 선거가 있었죠. 대통령 선거 이후 신고가를 뚫어버리니까 비트코인이 얼마큼 많이 갔습니까? 2016년에 10배 이상 갔습니다. 10배 이상 갔고, 요게 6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올라가더라. 신고가를 뚫어버리니까 6개월 동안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그 다음부터 조정이 오더라. 크게. 자, 2020년도 똑같이 6개월 동안 존나 올라가더라. 신고가를 뚫어버리니까 우리가 11월 달에 신고가를 뚫어버렸죠. 그러면 우리가 5월 달까지는 존버를 하면 된다. 신고가를 뚫어버리니까. 자, 11월 달 아닙니까? 지금 11월 달에 비트코인 신고가를 뚫어버리고 지금 갔죠. 자, 아직까지 5개월 남아있습니다. 5개월 동안 참고 견디면 됩니다. 그러면 비트코인 존나 떡상할 때 오늘 조금 자코인들이 조금 하라고 이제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자코인들이 불장우도 안 했습니다. 불장 오면 엄청나게 갈 것이다. 즉 자코인들이 올라가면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는 잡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여러분께 정말 확실하게 차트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 한 배짜리고요. 자, 한 배짜리 말고 두 배짜리 봅시다. 두 배짜리도 똑같아요. 자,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지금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있잖아요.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우리가 그 전에 올랐던 이 파동들을 봐야 합니다. 뭐 1차, 2차, 3차, 4차, 4차, 뭐 5차 이렇게 1차, 2차, 3차, 4차 이러한데 그냥 1차, 2차, 3차로 나누겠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자, 1차 상승 때는 자, 요 길이만큼 1차적으로 올라갔지 않습니까? 자, 2차는 조금 더 많이 올라갔죠. 2차는 조금 더 많이 갔고, 3차는 이 길이보다 한 2배 정도 이상 갔다. 훨씬 많이 갔다. 한 3배 정도 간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코인베이스 거래소 2배짜리 어디까지 갈 것인가? 자, 1차 파동 때, 이 정도 길이만큼 상승을 해줬다. 이 정도 길이만큼 상승을 해줬고, 그 다음에 다시 조정 후 상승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 길이만큼 가는 겁니다. 너무 간단하지 않습니까? 자, 보이다 안 한다. 자, 100불은 훨씬 넘어갈 것 같고, 이 선이 안 보이니까 이 코인베이스 1짜리를 한번 체크를 해보면, 자, 증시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또 내려갔다 이래 하잖아요. 여기서 반등이 나왔고, 그러니까 이 작은 거를 빼고, 자, 큰 거 상승했을 때, 자, 요 길이가 요 정도까지 상승을 해주잖아요. 요 정도까지 상승을 해줬다. 그러면 요게 만약에 바닥이라 생각하면 요거를 요 밑에 딱 요게 밑에 이 짝대기를, 자, 요 바닥에 딱 대입을 해보면 이 답이 나오십니까? 450달러까지 간다. 450달러까지. 자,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말을 할 수 있지만 원래 주식이 요 길이만큼 똑같이 상승을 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급등하고 기간 조정이 좀 오래 걸렸죠. 한 두 달 정도, 한 달 반 정도 걸렸고, 자, 요때도 큰 급등을 해주면서 한 달 반 정도 조정 후에 급등이 해줬고, 요 기간 때도 거의 한 달 정도 조정 후 엄청나게 급등을 해줬다. 하지만 요 기간에 조정 기간은 상당히 짧고 강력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왜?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 이제 신고가를 뚫어버리고 엄청나게 갈 거니까 하락은 짧고 상승은 길게 가는 겁니다. 자, 며칠 동안 조그만 한 일주일 정도 조정 후 바로 급등해버리고, 바로 막 3일 정도 조정 후 바로 급등해버리고, 자, 이번에도 한 이틀 정도 막 3일 정도 조정 후 바로 급등해버립니다. 대입을 해보니까 딱 450달러까지 가더라. 450달러까지 가서 조금 조정 오다가 다시 급등을 합니다. 자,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450달러까지 가서 조정이 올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네요, 여러분들. 자, 조정은 얼마까지? 자, 이 길이만큼 3분의 1까지 딱 조정이 오네요. 딱 올랐던 이 길이만큼 3분의 1만큼 조정 후 올라갈 것이다. 450달러에서 약 380달러까지 조금 하락했다가 다시 700달러, 800달러까지 갈 것이다. 언제까지? 비트코인이 6개월 동안 상승할 때까지, 내년 5개월까지 이렇게 반복적으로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요때 바로 분해 입질을 하는 거예요. 제 말 똑똑히 들으십시오. 사인 없을 시까지 홀딩입니다. 매도하지 마십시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